야, 내 탑워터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. 탑워터 뭐 거의 다 빠졌어요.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. 왔어. 안녕하세요. 지하 피싱TV의 뿅입니다. 오늘 진짜 간만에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. 죄송합니다, 구독자분들. 제가 안 찍으려고 안 찍은 게 아니고요. 이게 일도 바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출조를 간간히 했는데 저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꽝 치고 뭐 하고 뭐 한다 뭐 하여튼 뭐 좀 아다리가 안 맞아 가지고 죄송합니다. 치어들이 있으면 큰 놈도 있다는 거지. 안 그렇습니까? 일단은 한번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오고. 와, 나비 되게 이쁘네. 나비 어떻게 저렇게 이쁘지? 100% 나올 것 같아. 블루길하고 막 억수 많습니다, 여기. 다시 이동. 야, 근데 이건 아니잖아. 이게 왜 없지? 분명히 여기 누가 발을 디뎠던 흔적들이 있는데 분명히 움직임이 있어요. 있는데 반응이 없어.
와, 좋은 포인트를 찾아야 되는데 마이크가 녹음이 잘 되는가요? 아, 100% 있는데 이게. 아, 간만에 이렇게 장시간이 아니지. 그 한 다부 한 몇 시간 동안 할 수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. 그 잡혀야 뭐 기분 좋지. 어머야, 뽕돌도 딱, 헤헤, 헤헤, 참. 아, 저러노. 너희들은 뭘 좋아하니? 저 앞에도 뭐가 있긴 있는데 뭘 좋아할까? 분명히 입질 왔습니다. 근데 짜칩니다. 두두둑거리는 블루길이나 그 정도? 그래도 3짝 정도 되면은 입에 넣을 낀데 지금 못 넣고 다다다다다 거리는 거 보면 블루길지. 이도 와씨, 큰일 났네. 참, 아니 이런데 배스가 없냐? 말이 안 돼. 수심이 너무 낮네. 낮기는 했지. 이런 데는 있지 않을까? 던져봅니다.
짜치들은 있어요. 버벅 때리는데. 물었다. 어씨. 방금 분명히 물고 갔습니다, 나한테. 근데 제가 너무 쉽게 딸려오길래, 아, 첫 입질을 그렇게 허무하게 보내나, 용아. 거미줄이, 스파이더맨 거미줄이 엄청 세네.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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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있을 것 같았어. <laughs> 우후! 자, 멀리는 안 가겠습니다. 한 마리가 끌어 나왔기 때문에. 와, 사이즈는 한 30, 잠깐만요. 27, 23, 한 30 조금 초반인데 빵이 조금 통통하네요. 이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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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하. 진짜 한 3주 만에 손맛입니다. 3주 만에. 제가 요 분명히 요 홈통이 이게 터가리가 있어 가지고 요 밑에 물이 조금 깊어요. 지금 요 바닥보다는. 요 한번 더 던져 볼게요. 화이팅! 그거 딱 넣었는데 바로 딱 무네요.
또 물었어. 또 물었어. 아, 와사! 우후! <laughs> 어이! 야! 아씨. 아. 아. 일단은 전 보류. 이 앞에 배스 한 마리 있습니다. <laughs> 사이트피싱. <laughs> 이야. 야, 처음에 도망갔다가, 야, 씨, 내 웜. 야, 내 웜 죽었다. 짜치. 그래도 사이트 피싱을 해가지고 잡아봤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원래 여기를 공략하려 했는데, 씨. 와! 야, 뭐, 씨. 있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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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. 네 마리. 아따, 오늘 막 날이네. 짜치지만은 기분 좋습니다. 3주 만에 손맛 죽입니다. 와.
근데 어차피 낚시는 렁크를 잡으면은 가장 좋겠지만은 이 짜치를 잡아도 이 장비 스펙에 따라서 이 손맛 느껴지는 게 천차만별이거든요. 제 관점에서는 뭐 야린 뭐 좀 이렇게 가벼운 저 뭐지 피네스 채비를 해가지고 한 3자를 잡아도 손맛은 좋습니다. 어차피 뭐 손맛 보려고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물론 큰 거 잡아서 뭐 개인 기록 세우면 좋지만은. 어디 걸렸노? 발목장화 가져올 걸, 아니 저 허벅지 장화 가져올 걸. 왔어, 왔다, 왔어. 와, 씨, 힘이, 와, 왜 이리 세? 쭉 깔고 들어가는데? 와, 참, 힘이 왜 이리 세노? 응? 야, 니 새끼야. 그런 데는 큰 것들이 어른들이 계시는 곳이지, 막 니같이 막 어린 놈이 씨 그거 있으면 되나? 어? 안 그렇나? 괜히 아저씨 놀랬다 아이가. 쭉 끌고 가쁘네.
보니까 요 보 위보다는, 위쪽보다는 밑에 저 보 떨어지는 저쪽 구간이 수심은 좀 더 잘 나오네요. 수심이 좀 깊네요, 요보다. 아, 그래도 요 며칠 날이 좀 흐려 가지고 뭔가 좀 낚시할 수 있는 여건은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날도 많이 흐려서 온도가 좀 낮아졌나. 뭐 지금 일단 온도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이제 9월달 넘어가고 9월달 오고 하면 온도는 최상급으로 되겠죠. 오, 왔다, 왔다, 아, 빠졌다. 아, 왔다, 왔다. 후히. 탑워터로 한수. 응, 오빠가 손 찔리면 안 되니까 립그립으로 잡고 빼줄게. <laughs> 아이고.
야, 니가 보자. 비슷하네, 임마. 비슷한 놈이 씨, 비슷한 걸 먹으려고 그래. 어? 일단 한수 했습니다. 못 물었어, 또. 뭐야? 물었는데 어떻게 미스가 되냐고. <laughs> 이해 안 되네. 오늘 가만 생각해보면 탑워터 뭐 거의 다 빠졌어요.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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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. 사이즈 됩니다. 나이스. 요거는 사이즈 됩니다. 후후. 이야. Nice, nice, nice. 사이즈 됩니다, 이거는. 캬. 이거는 사이즈 됩니다. 빵도 좋고 좋네요. 후.
이야, 오늘 신고식 3개월 만에 뭐 끝장나게 하네. 좋습니다. 일단은 봐. 이런 놈이 이렇게 야리게 입질하면 되겠나? 나이스. 우와라. <laughs> 분명히 저 나무 밑에 있어요. 왔다. 제가 있다 그랬지, 야. <laughs> 제가 분명히 있다 그랬습니다. 말하는 대로. 아이씨. 후. 야, 오늘 날이가. 허. 야, 몇 마리째입니까 도대체? 지금 뭐 숫자를 못 살리겠네. <laughs> 화이팅. 와!
빠졌다. 야, 내 탑워터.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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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안 된다. 어딨노, 어딨노? 갔나? 우와, 씨. 내 탑워터, 씨. 우와. 야, 입만 물었는데. 탑워터 라인이 커져가지고. 아, 라인이 텄는데 근거에 살렸습니다. 아, <laughs> 아, 다행이다. 화이팅! 아, 라인이 끊겨가지고 제가 라인 다 감아버렸네요. 아이고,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가겠습니다. 저 위에도 포인트가 괜찮아 보이는데 저는 다음을 위해서 아껴 두겠습니다. 그래가 다음에는 뭐 아침 피딩을 하든 새벽 피딩을 하든 와가지고 또 재밌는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뭐 짜치지만은 손맛을 <laughs> 재밌게 봤네요. 재밌게 보고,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뭐 줄도 라인도 끊어진 겸 탑워터는 살렸고 저는 이제 배가 고파가 삼겹살을 구워 가겠습니다. 그동안 제 영상을 기다려 주시고 분명히 기다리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. 저는 그래 믿고 싶습니다. 본의 아니게 시간적 여유도 그렇고 바쁘다가 바쁘다는 핑계로 영상을 못 올리고 했는데 진짜 깊이 반성하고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 좋게 봐주시고요. 일단은 뭐 영상을 꾸준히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지하 피싱 TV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. 자, 식사 맛있게 하시고 토요일 주말 잘 보내주세요. 갑니다. 아, 날파리.